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7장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쫓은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붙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자긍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한 구절 읽어드렸습니다. 이야기가 좀 복잡한 것 같지만 굉장히 간단합니다. 기드온이 전쟁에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하나님을 거스려 자긍하기를, 자기를 높이기를 내 손이, 나의 능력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라는 겁니다. 즉 그 말은 하나님은 이 전쟁을 쥐고 계시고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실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가 잘 싸워서 이겼다라는 자기를 높이는 마음을 갖는 걸 싫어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제 솎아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털어내시는 거죠. 털어내시는데 기드온 이야기합니다. 떠나갈 사람은 떠나가라 그랬더니 22,000명이 떠나가고 1만 명이 남았습니다. 병력의 3분의 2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3만 명이 좀 넘는 숫자에서. 근데 하나님께 또 이야기하십니다. 아니다. 여기서도 또 나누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물가에 가서 이제 물을 마시는데 그 중에서도 엎드려서 물을 마시는 사람 중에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사람과 그 물에 얼굴을 넣고 물을 마시는 사람 나누어서 보니까 1만 명 중에 7천 명은 머리를 물에다 넣고 마시고 나머지 300명은 손으로 물을 들어서 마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300명만 남기고 다 돌려보냅니다. 그러고 전쟁에 나가는데 제가 한번 기드온이 돼봤는데 굉장히 떨리는 거예요. 3만 명에서 300명으로 줄었습니다. 과연 이 전쟁을 나가야 되는가? 너무너무 두려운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 근데 기드온이 두려워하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건 무엇이었냐면, 아, 우리가 숫자로, 우리의 능력으로 내가 잘 싸워서 이 전쟁에서 이겼다라는 그 마음을 갖는 게 두려우셨고 싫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나를 높이는 거예요. 나를 높이는 거예요. 내가 이걸 잘했다. 내가 말이야. 기가 막히게 그때 이렇게 안 했으면 하면서 나를 높이는 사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나를 높이는 사람인 겁니다. 여기에 성경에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잖아요. 사사기 7장 2절에 이는 이유인즉슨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자긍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라는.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저는 여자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연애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고 이야기하니까 옆에 있는 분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저도 여자가 뭘 좋아하는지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본인은 여자친구도 있으시고 행복하시잖아요. 그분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저는 여자친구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것만 안 합니다. 아, 그게 뭐예요? 저는 손톱을 잘 다듬고요. 손톱이 길면 여자친구가 싫어하더라고요. 저는 샤워를 잘합니다. 몸에서 냄새가 나면 여자친구가 싫어하더라고요. 저는 트름을 안 합니다. 여자친구가 밥 먹고 트름하는 걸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매너 있는 남자가 돼 있는 거예요. 매너 있는 남자. 너무 다른 관점이죠. 한 사람은 아, 여자가 뭘 좋아할까 뭘 좋아할까. 근데 한 사람은 나는 여자가 뭘 좋아할지 모르니까 여자가 싫어하는 걸 안 해야 되겠다. 너무 다른 관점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이끌어주고 싶지만 자기가 잘했다라고 여기는 걸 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너를 홍해에서, 내가 너를 이집트에서, 내가 너를 이 광야에서 40년 넘도록 신발이 헐거워지지 않고 옷이 닳아지지 아니하며 먹을 걸 한 번도 안 준 적이 없이 40년을 이끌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어찌하여 지금도 나를 믿지 아니하고 지금도 두려워하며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풍족하려 하느냐. 내가 이끌어주는 거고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할 것인데 숫자로 전쟁에서 이기는 게 아니다. 내가 이기게 하는 거다. 그거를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데, 쉽게 말하면 너희 인생도 내가 책임져 주는 거고 내가 이끌어 주는 거지 네가 잘해서 잘 되는 게 아니다. 그 말씀을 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듣지 못하는 거예요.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자기를 높이고 싶고, 아, 내가 잘했어, 내가 기가 막히게 했어, 그때 말이야 하면서 나를 높이는데 전전긍긍 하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사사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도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제 마음이 두려운 거예요. 내가 많은 간증이 있고 사역하면서 잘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이 잘하는 걸 내세웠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안 기뻐하시겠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복받고 사는 건 누구의 덕이냐? 내가 잘해서냐? 하나님이 잘해주신 거냐? 하나님이 잘해주신 거면 하나님을 찬양해야지 왜 나를 내세우려 하냐? 사역자 모임에 가서 김목사하고 내 이름이 불리길 바라는 그런 어리석은 마음. 사역자들 간에서 정말 내가 잘했다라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가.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이 잘 되고 내 일이 잘 되고 어떤 일이 잘 풀려서 나를 높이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성경은 사사기 7장 2절을 통해서 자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자긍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하나님을 거스리는 게 무엇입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나를 높이는 걸 거스르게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지 하고 생각하는 게 하나님 뭘 싫어하시지? 아, 나를 높이는 걸 싫어하는구나. 그럼 내 마음을 낮춰야 되겠다. 나를 높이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고 하나님께 역사하셨기에 내가 이 망정이지, 이 정도지. 하나님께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나는 어떻게 됐겠나. 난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다. 오늘 또 여호와를 부르짖을 수밖에 없구나라는 마음이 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뭐 좋아하시지? 연보를 좋아하시나? 헌금을 좋아하시나? 성경 읽는 걸 좋아하시나? 기도를 열심히 하는 걸 좋아하시나? 그건 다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뭔지를 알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뭘 싫어하세요? 나라는 사람을 높이는 거, 나라는 사람을 믿는 거, 나라는 사람을 말씀보다 더 신뢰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너무너무 간단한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지를 안다면 나에게서 돌아서서 회개하고 나를 믿었던 데서 돌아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회개와 믿음으로 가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앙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말씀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